주문하신 커피 나왔습니다.
사장님, 그거 진짜예요? 사장님 아들 엄청 잘생겼다고.
내가 어디 가서 이런 말 안 하는데 우리 아들 인물로는 어디 가서 안 빠져요.
사장님, 저 좀 소개시켜 주시면 안 돼요? 사장님.
그럴까? 어, 마침 오네.
사람들은 나를 두 글자로 부른다.
미남아.
추, 남, 추남이라고. <laughs> 엄마.
아, 그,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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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이거.
잠시만요, 잠시만. 뭐, 뭐야, 쟤 잘생겼다며. 뭐 저렇게 생긴 사람이 다 있어?
엄마, 나 뭐라고 소개했길래 저래?
뭐라고 하긴 엠에스지 조금 쳤더니 저러네.
이놈의 외모 지상주의.
이치로, 네가 참아. 엄마가 다음에 더 참한 아가씨 소개시켜줄게.
됐어. 더 이상 소개 안 받아. 뭐? 소개팅?
어, 이 대이 소개팅. 휴가철 아니냐. 남들 다 놀러 가는데 너만 집에 있을 거야?
어, 난 집이 편해.
야, 인마, 이 형님이 너 여친 만들어준다니까.
<laughs> 됐다니까 그러네. 근데 왜 꼭 나야?
너니까 내가 데리고 가는 거야. 꼭 같이 가는 거다, 어?
<laughs>
친구에게 이 대이 소개팅 제안을 받은 이치로.
건배.
저 남자 여기 왜 또 있는 거야? 어, 운명이 장난을 치시네.
운명이 우리 편인가 봅니다. 이렇게 우릴 다시 만나게 한 걸 보면.
<laughs> 제 살인 미소에 다들 반하셨나 봅니다. <laughs>
살인을 <laughs> 부르는 미소긴 하네요. <laughs>
처음엔 평범해 보였는데 저 이치로 씨 보다가 료타 씨 보니까.
꽃미남이 따로 없다.
하지만 이치로는 못생긴 외모 때문에 여자들에게 인기가 없었는데요.
엄마! 나왔어!
아들 어떻게 됐어? 여자친구는 생긴 거야?
당연히 잘 안 됐지.
응. 애, 애프터 뭐 그런 거 있다며 연락은 해봤고?
오는 길에 해봤는데 운명이 우릴 다시 만나게 해주겠죠? 이번 주말에 영화 어떠세요? 일이 안 사라져. 아무래도 차단당한 것 같아.
아이고, 류타는?
걔도 잘 안 된 것 같아. 그 자식 워낙 눈이 높잖아. 오래.
아이고, 아, 아유, 조심하지. 아유, 방구석에 처박혀서 침울하게 있는 거 아니야? 아유, 참. 어? 소개팅 안 된다더니? 아유, 하여튼 지 아빠 닮아서 내숭이라니까.
연락 주셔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조금 떨리네요. 저번에 저한테 말한 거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요.
아유, 장하다. 이치로 너 해냈구나. 장하다.
드디어 데이트에 성공한 아들을 본 엄마는 흐뭇함을 감추지 못합니다.
다행히 침입한 흔적은 없는데 그놈을 본 게 언제라고 했죠?
그게 한, 한 시간 전쯤인가?
어, 너무 무서워요.
제가 그 변태 자식 어떻게든 잡아볼게요. 너무 걱정 마세요.
너희 변태 자식 딱 걸렸어! 어? 너, 어! 너희 변태 자식들! 와, 요거 봐라, 요거.
어, 료타, 내가 경찰에 신고했어. 넌 얼른 유희 씨한테 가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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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러시아, 어, 어. 가만히 있어.
유희!
료타 씨, 고마워서 어떡해.
유희, 앞으로 무슨 일 있어도 내가 널 지킬 거야.
료타 씨.
덕분에 이번 건도 성공적이었어.
뜻밖에도 변태와 아는 사이인 듯 보이는 이치로.
자, 여기 잔금. 다 이치로 씨 덕분이에요.
그럼 오늘부로 서비스 종료합니다.
사실 모든 건 이치로의 사업 아이템이었는데요. 대체 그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유희 씨는 주말엔 뭐 하세요?
저 주말에요? 저, 저기 그게 아 그러니까 저
유희, 너 료타 씨 마음에 든다 그러면서 말 한마디도 못하면 어떡해. 내가 보기엔 그 료타 씨도 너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은데.
이치로 씨 앞에서는 말이 술술 나오는데 왜 료타 씨 앞에서는 한없이 부끄러워지는 걸까?
제가 도와드릴까요?
이게 뭐죠? 추남 대여 서비스?
이상형을 만나면 떨려서 말이 안 나오시나요? 아님 연애 초보이신가요? 그렇다면 추남인 저를 고용해 보세요. 음, 음, 음.
저번에 저한테 말한 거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요.
추남 대여 서비스 이용할게요.
좋습니다. 아, 그럼 이제부터 고객님으로 대하죠.
료타 씨, 주말에 시간 괜찮으면 나랑 만날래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절대로 만날 수가 없어요. 음, 무엇을 할지 좀 더 구체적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다시 해보죠.
료타 씨, 저랑 데이트 어때요? 아, 영화 보고 맛있는 거 먹어요.
좋아요, 유희 씨.
그렇습니다. 이성적 매력이 없는 자신의 외모를 이용하기로 한 이치로.
이치로 씨를 상대로 연습하니까 말하기가 훨씬 편해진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이제 상대방의 마음에 쐐기를 박아볼까요?
어, 어떻게요?
료타 그놈, 눈이 높아 보이지만 공략법이 하나 있어요. 남다른 정의감을 이용하는 거죠. 그때 유희 씨랑 같이 나왔던 친구분한테 들었는데 유희 씨를 스토킹하는 변태가 있나 봐.
뭐? 변, 변태? 당연히 내가 도와야지.
그는 데이트 전략을 짜주고 예행 연습을 시켜주는 추남대여서비스 사업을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정신 나간 놈아. 어? 장가갈 생각을 해야지. 뭔 남 좋은 일만 하고 다녀.
엄마, 대신 돈이 생기잖아. 월급보다 더 벌어. 그래서 회사도 간뒀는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자신의 못생긴 외모를 이용해 추남대여서비스 사업을 하고 있는 코미디언 출신의 시노하라 루이.
아, 내 돈이.
이 사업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다고 합니다.